엑셀에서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총 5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DAYS라는 함수를 사용해 볼 겁니다. 여기서 시작일과 종료일의 차이 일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는을 입력하고 DAYS를 입력해주고요. 먼저 종료일부터 선택을 해주고 콤마를 입력하고 시작일을 입력해줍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시작일과 종료일 간의 일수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엔 시작일과 종료일이 바뀌었습니다. 즉 시작일이 더 늦은 날짜이죠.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해볼게요. DAYS 함수를 입력해주고 종료일을 선택하고 시작일을 선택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죠. 즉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ABS 라는 함수를 사용해 줄 겁니다. 이건 절대값을 씌워주는 함수예요. 탭키를 눌러서 괄호를 열어주시고 끝쪽에 괄호를 닫아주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음수가 양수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DATEDIF라는 함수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이 함수의 특징은 함수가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공식적으로 문서화되어 있는 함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직접 다 입력을 하고 괄호까지 열어줘야 됩니다. 첫 번째로 시작일을 선택해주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종료일을 선택해줍니다. 콤마를 입력하고 세 번째 인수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인수값 중 하나를 입력해줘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이 시작일과 종료일 사이의 연도 수를 찾으려고 한다면 큰 따옴표 안에 y라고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1년이라는 기간이 나오게 되죠. 지금 여기서 24년, 26년인데 만으로 1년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채워지지 않은 1년은 버리고 딱 1년 기간이 된 부분만 계산해서 1이라는 결과값이 나온 겁니다. 자, 이번엔 개월수를 구해 DATEDIF라고 입력하고 괄호까지 열어주시고요. 시작일, 콤마, 종료일을 입력하고 큰 따옴표 안에 개월수는 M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시작일과 종료일 간의 개월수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개월수와 연월을 무시한 일수를 구할 땐 간혹 버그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점을 참고하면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수도 구해볼게요. DATEDIF 입력을 해주고 괄호를 열고 시작일, 콤마, 종료일, 콤마, 큰 따옴표 안에 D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이번엔 연과 월을 무시한 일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시작일을 선택하고 콤마, 종료일을 선택하고 콤마, 큰 따옴표 안에 MD라고 입력을 해주고 엔터키를 누르면 연과 월을 무시한 일수가 나오게 되고요. 시작일, 종료일을 선택하고 큰 따옴표 안에 연과 일을 무시한 개월수의 인수값 YM을 입력해주면 되겠죠. 그럼 5개월이 나오게 되고요. 이번엔 연을 무시한 일수를 구해볼게요. 시작일, 종료일, YD 입력을 해주면 연을 무시한 일수가 계산되어 나옵니다. 자, 그런데 DATEDIF 함수를 사용하면 만으로 구해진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즉, 1년 몇 개월이라고 하더라도 1년으로 계산이 되어 나오 따라서 정확한 날짜를 계산하고자 하는 경우 YEARFRAC라는 함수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DATEDIF 함수를 이용해서 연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시작일, 종료일을 선택하고 콤마 큰 따옴표 안에 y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만으로 1년이 나오죠. 근데 YEARFRAC 함수를 입력하고 시작일, 종료일을 선택하고 이 값은 입력을 안 해도 됩니다. 괄호를 바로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정확하게 연수가 소수점 자리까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정확한 연수를 구하고자 하는 경우 DATEDIF보단 YEARFRAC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을 빼고 날짜를 계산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는을 입력하고 이번엔 NETWORKDAYS 함수를 선택해줍니다. 시작일과 종료일을 선택해주고요. 괄호를 바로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시작일과 종료일 사이의 주말을 다 뺀 일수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공휴일까지 다 빼고 싶다면 콤마를 입력하고 세 번째 자리에 여기 공휴일이라고 되어 있는 날짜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만약 다른 데이터도 같이 있는 경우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면 이렇게 공휴일까지 제외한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회사에서 사원들의 쉬는 요일이 모두 다른 경우에는 근무 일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는을 입력하고 NETWORKDAYS INTL 이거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시작일을 선택해주고 콤마 종료일을 선택해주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자, 여기서 세 번째 칸이 내가 원하는 뺄 쉬는 요일을 선택해주는 건데요. 김철수 씨는 월요일과 화요일에만 쉬죠. 그래서 월요일과 화요일 여기 3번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럼 월요일과 화요일을 제외한 날짜를 계산해 줄 겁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근무 일수가 나오게 되고요. 아래쪽으로 자동 채우기를 해주겠습니다. 박진우 씨도 금요일과 토요일에 쉬죠. 그래서 금요일과 토요일이 나와 있는 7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번엔 최정민 씨는 월요일만 쉬고 있기 때문에 12를 입력해주겠습니다. 김우주 씨는 일요일만 쉬기 때문에 11을 입력해줍니다. 이하연 씨는 토요일과 일요일을 쉬기 때문에 1을 입력하면 되고요. 아예 입력을 안 해도 토요일과 일요일이 그대로 적용됩니다.